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슈티비입니다. 헤헤, 뻥이고 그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야, 이거 수학이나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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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여러분 이거 수학 수학입니다. 잠시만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수학 빨리 수학 수학 나는 수학 잘해. 수학 게임기도 잘한다. 하하하하. 근데 국어는 왜 안 하지 요즘? 아, 여기선 국어는 없나? 없, 없진 않은데. 와, 이거. 음, 음, 일 탄, 이 탄 나왔는데 이거 삼 탄은 진짜 이거 잘 되려나? 이 탄에서는 엄마, 엄마가 출연 막 했고, 일 탄에는 잘 살짝 됐긴 됐고, 십칠 분짜리고, 팔 더하기 사는 십이입니다. 야, 이런 기본, 기본적인 수학은 누구든 할 수 있는 쪼가리인 것인 거예요. 음, 십이, 사, 음, 십사, 십사, 오케이. 음, 어허. 어, 십 초인 사람 십일 초? What? What the fuck? 실화. 이거 실화인가요? 여기 이거 십사네, 십사, 십사, 십사. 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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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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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 빵인가? 아, 빵이야. 아씨. 빵인데. 어, 팔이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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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팔, 삼, 삼, 팔. 어떡하지? 삼, 팔. 이십육. 이렇게. 어휴, 어떡해. 아, 뭐야. 십사, 칠, 이십사, 칠, 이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 사십이, 칠, 칠, 사십구, 칠, 팔, 오십육, 칠, 구, 육십삼. 끝. 헤헤. 야, 이런 기본적인 수학은 원래, 원래, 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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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십팔에서 칠 더하면, 하면, 이십칠일 수도 있을 거예요. 이십칠. 아, 아씨, 뭐, 씨, 아, 뭐. 이십에 삼십.
삼십 제출해 주시고. 빰빰빰빰. 야, 이거, 이거 못 푼 사람 바보, 바보. 야, 이거 못 푼 사람 바보. 못 푼 사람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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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오케이. 오케이. 십, 이십오, 삼십오. 오케이. 총 삼십오 개. 아, 끝났습니다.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러 갈까요? 자, 그 다음 진짜 없습니다. 보여드릴 일과 종료. 칠 등. 아, 칠 등이네. 뭐 아쉽네요. 너무. 그래도 즐거웠습니다. <laughs> 즐거웠네요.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아, 답답해. 답답해. 이제 자, 장비 이제 구하러 가볼까요? 가보, 가볼까요? 냥냥냥, 냥냥냥, 냥냥냥. 어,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도록 할게요. 음, 버스가 칠천오백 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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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가구를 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쨌든 저는 집을 꾸며야 하거든요. 전체 해가지고 하면 어떻게 되지? 아, 이거 로벅스인가? 아, 그냥 가입해야 하네. 클럽에 가입해야 하네. 아, 씨. 완전 망아리네. 망아리네. 와, 근데 이거 비싼 거 없나? 비싼 거 사고 싶은데? 어, 비싼 거 로벅스로 그냥 현질해가지고 그냥 지르면 되지 않나요, 여러분? 음, 어딨냐. 여러분, 여기가 그게 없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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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버스, 뮤직밥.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공화침대도, 와, 야, 이거 싫어, 싫어, 싫어. 와, 당구대, 당구대도 있네, 이거. 영란도 있고, 근데 전 어쨌든 돈을 아낄 겁니다. 그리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도록 할게요. 음, 여러분, 그러면 여기까지가 아니고, 여기까지는 좀 아쉽긴 하죠? 제가 찬스 보너스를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가죠!